반갑습니다, 둥카롱 여러분들. 오늘은 Let's go outside. 자, 오늘은 제가 서울 신길동 짬뽕을 와 있습니다. 제가 워낙 이 매운 거를 잘 먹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핵불닭볶음면, 미친 만두에 도전했던 미친 남자.
안 기모지? 안 기모지?
이번에는 신길동을 접수해보려 합니다. 지금 도착을 했는데요. 일단 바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Go! 자, 여러분, 이렇게 안에 들어왔는데요. 어, 일단 먼저 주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장님께서 엄청 맵대요. 엄청. 지금 제가 사장님 바로 앞에 앉아서, 여기 지금 주방 바로 앞자리거든요. 사장님과 지금 마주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주문은 일단 매운 짬뽕이랑 그리고 짜장면 이렇게 하나. 네, 매운 짬뽕으로 주세요.
제일 매운 거. 제일 그냥 제일 매운 데서 더 맵게 주세요.
아, 그만하세요. 그만.
<laughs> 그냥 제일 매운 데서 전 세계에서 제일 매운 데.
아, 그만하세요.
아, 예? 저는 저는 우유 먹으러 왔어요.
<laughs> 자, 일단은 저는 그래도 매운 걸 좀 먹기 때문에.
아, 저는 이거.
뭐요? 이, 이거 드시고 싶으시다고요? 알겠습니다. 이거 드세요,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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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 없습니다.
예. 예. 아니요, 이거 드시고 싶으시다면서요.
아, 요, 요, 요거만 있으면 됩니다, 저는.
아, 그러니까 이것도 해오실 겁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절대 제게 아닙니다. 자, 먹기 전에 잠깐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이런 게 적혀져 있더라고요. <laughs> 설마 토하게 하겠습니까? 자, 짜라잔, 짠, 짠. 젓가락에 콩짝짝 콩짝짝. 저는 쌍남자니까 바로 짜장면부터 가겠습니다. 일단은 짜장면부터. 어, 짜장면은 이 옛날 짜장면 같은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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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고기인가? 아닌데 떡인데 떡? 음, 감자네요. 음, 회원시아님 드세요. 아, 잠깐만. 다 넣으시려고요, 한 입에?
아, 아유, 뭐 입이 작아가지고.
어. <laughs> 와, 올해 들은 개소리 중 최고네요. 어, 다 먹진 않았네요.
음.
음, 한 젓가락만 먹는다면서요.
그러니까 다 먹, 국물. 초코우유. 왜 초코우유를 먹는지 압니까?
어, 왜 먹습니까?
블랙면이라서.
<laughs> 깔맞춤이다.
아, success.
아, 사장님께서 이 팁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국물, 야채, 면 순으로 먹으면 조금 덜 맵대요. 갑니다. 국물, 야채, 면. 어, 오케이. 별로 안 맵네. 어, 아까 짜장면 맛이 좋더라고.
음, 음, 이런 맛이구나.
안 맵나?
음, 안 매운데? 근데 배가 부르네.
이거 내가 다 먹었는데.
음, 아, 아. 음.
아까 짜장면에 머리카락, 머리카락, 잠깐만, 잠깐만. 머리카락 있어.
머리카락이 어디 있는데?
Surprise, motherfucker.
아.
내가 먹었어. 네가 먹을까봐.
오케이, 다시 가겠습니다.
미친 만두부가 안 줍니까?
뭐랄까, 얘는 바로 옵니다, 바로.
바로요.
예.
바로 왔다 바로 갑니다.
아니, 가진 않아요. 어, 그 실비김치는 훅 왔다 훅 가는 맛. 먹을 만했습니다. 그거는 맛있어요.
아, 랩
얘는 바로 와요. 확 오는데,
아, 그, 아, 자꾸 말하면서 그거 하지 말고 좀 먹어보라고.
어, 일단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 설명 다, 저 네이버에 치면 나옵니다.
<laughs> 아, 제 평소에 우유를 자주 마시거든요. 수분 보충이죠, 수분 보충. 현씨 한 입 먹어보시죠.
아, 예.
예, 평소에 뺏어 먹잖아요, 자꾸.
국물부터.
예, 국물, 야채, 면.
아, 그걸로 먹으면 됩니까?
아, 예, 드셔보십시오. 어차피 뭐로 먹던 뒤질 테니까.
와, 진짜 많이 먹었다.
<laughs>
<laughs>
아니, 왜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지십니까? 그거 먹고?
아, 지금 상당히 뜨겁네요. 아, 그냥 남자답게.
어, 예, 면 슈루룩 한번 가시죠.
남자답게. 짬짜면.
아, 짬짜면.
예.
아, 아. 촬영 그만합시다, 이제.
예?
촬영 그만합시다.
아니, 뭐, 손도 안 대는데.
와, 우리 촬영 그만합시다.
아, 왜요?
오케이, 다시 갑니다.
한 시간 반 달려와갖고 겨우 그 정도야? 면은 다 먹어야지.
오케이, 다시 갑니다. 아, 사장님께서 지금 저를 도발하셨습니다. 여기에서 포기하면 안 되지.
아이고, 와, 와.
슬슬 어지럽기 시작하네요. 여러분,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여러분이 이제 잠이 듭니다. 레드. 아, 제발 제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제 잠이 들 겁니다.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겠죠. 저는 오늘 신길동으로 온 적이 없습니다. 레드 선. 아, 여기서부터는 소리가 안 담겼는데 사장님과 이런저런 즐거운 얘기들을 했었습니다. 아, 여러분, 신길동 짬뽕 비록 매우 실패를 해버렸습니다. 대신 그 집이 어떤 집이라는 건 알았어요. 그 집은 바로 우유 맛집입니다, 여러분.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우리 집은 우유랑 김밥이랑 단무지 맛집이래요. <laughs> 사장님께서 그러셨는데, 와, 진짜 너무 매워요. 제 이 근래에 먹었던 매운 음식들, 실비김치, 핵불닭볶음면, 미친만두, 그리고 이건데, 제가 매운 걸 원래 잘 먹진 않습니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 근데 매운 걸 좋아해요. 아, 그건 솔직히 너무 매웠어요. 물론 짜장면은 맛있었습니다. 짜장면은 맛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집이 맛없는 집이 아니라 그 짬뽕은 너무 맵습니다. 진짜 그냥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이 가시면 너무 매워서 도전도 못해요. 제가 그거 먹고 그걸 먹자마자 배가 너무 아픕니다. 지금 집에 도착을 해서도 너무 아파요. 근데 거기에 차돌 짬뽕이라는 거는 그렇게 맵진 않대요. 그리고 짜장면은 안 매워요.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은 도전을 안 하셨으면 <laughs> 좋겠고요. 혹시나 정말 매운 걸 잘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가셔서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경험이라 생각을 하고. 그리고 사장님께서 엄청 잘해주세요. 웃으면서 촬영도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었고요. 촬영을 하는 도중에도 되게 말씀을 많이 걸어주시더라고요. 저는 되게 재미있게 먹고 온 것 같아요. 뭐 물론 재방문 의사는 있습니다. <laughs> 하지만 그때는 짜장면을 먹을 겁니다. 차돌짬뽕과 짜장면을 먹을 거고요. 나중에 제가 아마 이렇게 먹다 보면 매운 거에 대한 내성이 조금씩은 생기겠죠? 그때 한번 재도전해서 그때는 꼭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Promise. 아, 그리고 맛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리뷰를 조금 해드리자면요, 캡사이신의 매운맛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그 고추, 엄청 매운 고춧가루를 완전 그냥 들이부어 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물도 걸쭉합니다. 그냥 고춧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냥 국물이 걸쭉해요. 맑은 그런 국물이 아니에요. 완전 탁한 국물입니다. 그냥 그렇게 매운맛밖에 없어요. 제가 느끼기엔 그랬습니다. 그냥 딱 국물을 처음에 들이부을 때 그냥 확 왔어요. 뭔가 침을 막 나오게 유발하는 그런 맛입니다. 짜장면은 정말 옛날 짜장의 맛이에요. 음, 요즘 짜장면 집들과는 조금 다른 어, 옛날 짜장의 맛이고요. 어, 딴 거 차돌 짬뽕을 못 먹어봐서 되게 아쉬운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재도전을 할 때 차돌 짬뽕을 한번 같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뚱카롱 여러분들 안녕!